딱 600초만 집중해주세요. 코인 수사. 미국의 한 천재 억만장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다. 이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완전히 다시 쓰게 될 자산이다. 그의 이 한마디가 전 세계 투자자들을 뒤흔들었죠. 그가 말한 리플 100만원 시나리오, 도대체 어떤 근거로 나온 이야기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억만장자가 실제로 남긴 발언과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완벽하게 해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왜 지금 이 순간이 리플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분기점인지 명확히 보여드릴 겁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진행된 설문에서 비트코인이 70%, XRP가 35%로 시작했지만 불과 며칠 만에 XRP가 44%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무려 18만 명이 참여한 대규모 조사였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시장의 인식이 실제로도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 전에 잠깐 여기를 주목해주세요. 미국 월스트리트보다 빠르게 10배 이상의 기회를 잡고 싶다면 10억 투자자들의 비법서가 꼭 필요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링크로 입장을 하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년간의 데이터를 모아 모아서 만든 자료들이 꾹꾹 눌러져 담겨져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더보기 고정 댓글도 확인해 주시고 PC나 모바일에 맞춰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정보 혹은 코인 순삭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 설문을 본 억만장자 게리 카도는 리트윗을 하며 이런 설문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커뮤니티가 도전장을 던졌죠. 그럼 당신이 직접 설문을 해봐. 그 결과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게리 카도는 10년 동안 동면에 들어간다면 자산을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선택지는 엑스알피, 솔라나, 달러, 비트코인. 결과는 XRP가 67%, 비트코인은 30%, 2만 명이 참여했지만 결과가 공개된 직후 게시물은 삭제가 됐습니다. 이유는 그가 비트코인 maximalist였기 때문이죠. 비트코인의 거래 속도는 10분, XRP는 3에서 5초. 수수료는 비트코인이 폭등하지만 XRP는 거의 무료입니다. 에너지 사용량도 XRP가 현저히 낮죠. 비트코인은 개인 중심적이지만 XRP는 애초부터 기관 간의 결제에 초점에 맞춰서 설계가 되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8만 달러, XRP는 2달러대, 4년 전 비트코인은 6만 달러, XRP는 1.6달러였지만 이후 비트코인은 6배 상승한 반면 XRP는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SEC의 소송 때문이었죠. SEC의 항소는 증권 여부가 아니라 절차적인 문제에 불과했습니다. 즉, XRP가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게다가 SEC 내부에서도 사기성이 없는 사건은 모두 취하한다고 밝혔습니다. 리플 사건이 그 대상이죠. 리플의 소송은 이미 종료 수순에 들어갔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만약 공식적으로 취하된다면 XRP의 가격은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재평가가 될 겁니다. 많은 억만장자들이 여전히 비트코인을 보유하지만 그들은 XRP가 가진 구조적인 가능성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결제 네트워크, 기관 채택, 효율성, 이 모든 지표가 리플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XRP는 지금 2달러대 초반입니다. 이 가격은 앞으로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투기 단계에서 진짜 인프라 자산으로 넘어가는 변곡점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금리가 하락하면 유동성이 늘고 돈이 다시 시장으로 돌아옵니다. 그 자금이 향할 곳 중 하나가 바로 XRP입니다. 과거 팬데믹 때처럼 유동성은 결국 효율적인 자산으로 흐르게 될 것입니다. 전 영국 중앙은행 총재 마크 카니는 리플의 기술을 직접 실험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달러 중심의 체제는 한계에 도달했다며 다극화된 통화 시스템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이건 곧 XRP 같은 자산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결제의 질서를 의미합니다. 카니는 유럽, 미국, 중국이 각각의 엔진을 갖고 있는 다극화의 시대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하나의 통화로는 불균형이 생기기 때문이죠. 다양한 결제 자산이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 중심 연결고리가 바로 XRP입니다. 결제가 여러 통화로 분산이 되면 경제는 더 안정적으로 돌아갑니다. XRP는 바로 그 분산 결제의 허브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투기나 기술 실험에 머물지만 XRP는 이미 은행과 중앙은행에서 테스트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다는 뜻입니다. 비트코인의 공급이 고정되어 있고 확장성 한계가 분명합니다.
반면 XRP는 거래 효율과 네트워크 속도에서 압도적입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는 리플이 금융 시스템의 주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비트코인은 공급이 고정되어 있고 확장성 한계가 분명합니다. 반면 XRP는 거래 효율과 네트워크 속도에서 압도적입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는 리플이 금융 시스템의 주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한국 내 엑스알피 검색량이 비트코인의 2배를 기록했습니다. 한국 투자자들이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XRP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영국 은행은 2017년도부터 엑스알피 리플 기술을 기반으로 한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마크 카니는 리플의 기술은 금융 시스템을 재편할 천재적인 발명이라고 평가했죠. 최근 트럼프 전 대통령은 전략적 암호화폐 비축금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XRP가 언급된 것만으로도 이미 미국 정부 차원에서 XRP가 주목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일부 언론은 이 소식을 잘못 해석하며 혼란을 키웠지만 핵심은 분명합니다. 리플은 실제 기업, 실제 고객, 실제 네트워크를 가진 유일한 블록체인 기업입니다. 결국 시장은 누가 실제로 쓰이는가로 귀결됩니다. XRP는 이미 글로벌 송금, 은행 간의 결제, 외환 등 실생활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건 투기가 아니라 실용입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달러는 지난 50년간 90% 가치가 하락했다. 그게 잘 관리된 통화다. 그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XRP는 향후 10년 안에 최소 10배, 보수적으로 봐도 100배의 성장 가능성이 있다. 우리는 지금 리플이 단순한 암호화폐에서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중심축으로 올라서는 역사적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투자가 아니라 미래 금융 인프라에 대한 선점입니다. 지금이 바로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혼자서 힘든 시기를 버티는 것보다는 다양한 정보들을 함께 나누며 기회를 찾는 것이 유리합니다. XRP의 흐름을 기다리며 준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해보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클릭 후 스마트폰 PC에 맞게 링크를 클릭하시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는데 수정 없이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이 끝나게 됩니다. 또 PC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하기가 나오는데 휴대폰 번호만 입력하고 신청하기 누르면 끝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최신 AI 자동매매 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20에서 한 30% 안정적이게 수익을 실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리플 정보 혹은 코인 순삭이라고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 순삭이었습니다.